안쪽에 편하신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.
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새로운 임원단이 구성이 되었네요. 우리 작년에 했는 것과 똑같이 똘똘 뭉쳐서 우리 멋진 한 해를 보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사회 맡은 저희 올해 사무총장을 지금 맡은 이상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, 저희 송기영 수석부대님께서 인사 말씀으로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들 이천이십삼 년도 작년에 한 것처럼 다 똘똘 뭉쳐서 새로운 인물도 계시고 하지만 어, 전달이 잘 되어서 이 우리 석사 모임이 순조롭게 잘 진행됐으면 좋겠고, 하여튼 이 올해 한 해도 좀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희 기수가 이철 회장이 회장을 하면서 제가 자문위원장을 맡다 해서 이제 맡게 됐습니다. 이런 처음 뵙는 분이 많, 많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사십삼 기 서영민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사십사 기 양옥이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사십오 기의 정보균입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사십오 기 조석호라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사십오 기 손아진입니다. 따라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사십육 기입니다. 이렇게 주간기수가 되고 보니까 너무 부담도 많고 임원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도 많고 도움도 막 요청하고 싶고 욕심도 자꾸 생기고 그렇습니다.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 올해 사고 일 처장을 맡게 된 권오진입니다. 사십칠 기고.
반갑습니다. 저 이름은 김종훈입니다.
반갑습니다. 사십칠 기 김태경입니다.
네, 사십칠 기입니다. 저희 올해 새로 왔기 때문에 그냥 눈치껏 배우고 잘 따라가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사십구 기 이재성입니다.
예, 저는 오십 기 임봉석입니다.
오십 기 유주연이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오십일 기 정민주입니다.
그 재무이사를 맡고 있는 오십일 기의 정기준입니다.
삼 년째 재무차장을 맡고 있는 박윤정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십이 기 김신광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대외협력차장을 맡고 있는 오십삼 기 김지훈입니다.
운영차장을 맡고 있는 강민종이라고 합니다.
만매기수 오십사 기 정민아입니다.
오십사 기 조강엽입니다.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하셨다고.
내가 회장님 있는 때는 알지. 선배님 빨리 오세요.